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 다른 모든 사슴들 놀라대며 웃었네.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.
니나노 니나노 니나노. 에헤라 뭐하고 있나, 에헤라 왜 그리 사나, 고생을 사서 하는구나. 에헤라 사랑 한 바퀴, 에헤라 인생 한 바퀴, 한가락 니나 노란다. 욕심 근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 살아보니 최고로구나. 니나 너야 니나 너야 놀다가 가련다. 지나간 건 생각 말자. 세상사가 인생사가 니나 너란다. 어차피 니나 너란다. 에헤라 사랑 한 바퀴, 에헤라 인생 한 바퀴, 한가락 니나 노란다. 욕심 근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.
살아보니 최고로구나. 니나 너야 니나 너야 놀다가 가련다. 지나간 건 생각 말자. 세상사가 인생사가 니나 너란다. 어차피 니나 너란다. 어차피 니나 너란다.
아, 여러분, 네, 박수가 필요합니다. 여기 잠깐만 계실까요? 지회장님 어디 계십니까? 우리 이춘호 지회장님? 네, 아, 뒤에서 기다리고 계셨군요. 마이크 안 드리면 정말 서운할 뻔했어요. 저희, 네, 마이크 한번 드려서 목소리 한번 들어야죠. 네.
네, 반갑습니다. 고성지회 이춘호 지회장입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멀리서 우리 배승규 회장님, 그리고 조승현 대표님, 그리고 각 지회 지회장님들 비도 오고 눈도 오는데 멀리서 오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. 저희들도 오면서 눈이 와서 천천히 왔습니다. 자, 우리 공연하신 분들은 이번에 자격증 시험 치러 가신 3기생들입니다. 그래서 조금 공연 중에 못다 한 게 있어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